안녕하세요. 건국부동산 대표 이정옥입니다. 요즘 상생임대차 제도 때문에 이제 문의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상생임대차 계약을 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고 난 후에 임차인이 중간에 나가면 어떻게 되냐, 이 문제 때문에 쟁점이 됐고, 그리고 또 임대인들이 임차인이 2년을 채우지 못하고 나갈 것을 대비해서 특약에다가 나가지 못한 특약을 해달라, 이런 임대인들도 있습니다. 저희도 그런 계약을 몇 건을 진행을 했고, 사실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면서도 조금 약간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은 강행규정에 위반한다, 즉 무효라는 것입니다. 근데 무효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해줘야 되는 게 조금 뭔가 찜찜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11월 기재부에서 이런 불편을 싹 다 해소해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이 임차인의 사정으로 임대차 기간 2년을 채우지 못하고 이사를 나갈 경우라 하더라도 종전 임대차 계약의 임대료와 같거나 낮은 금액으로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중간에 이사 나간 종전 임대차 계약 기간과 다시 체결한 임대차 기간을 합하여 2년을 넘으면 상생임대인으로 인정해준다는 기재부의 질의회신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직전 임대차 계약 2년을 경과 후에 임대료 5%를 초과하지 않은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인의 사정으로 계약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중간에 이사를 했다 할지라도 상생임대인으로 인정해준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요건은 새로운 임차인과의 계약은 종전 임차인의 보증금 또는 임대료보다 같거나 낮은 금액으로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될 것입니다. 이 요건만 지켜준다면 종전 계약기간과 신규 계약기간을 합산해서 상생임대차 임대기간 2년을 충족하면 상생임대인으로 가능하다는 내용으로 해석됩니다. 그럼 상생임대인의 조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생임대인은 1년 6개월 이상의 직전 임대차 기간이 존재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2021년 12월 20일부터 2024년 12월 31일 안에 계약한 상생임대차 계약이 존재해야 됩니다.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까지 지급해야 합니다.
직전 임대차 계약 대비 임대료의 인상은 5% 내에서 해야 되고 상생임대차는 2년 이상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직전 임대차 계약의 임대인과 상생임대차 계약의 임대인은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그러나 직전 임대차 계약과 상생임대차 계약의 임차인은 달라도 된다는 내용입니다. 상생임대인 제도는 상생임대주택으로 임대한 주택에 대하여 실제 거주하지는 않았지만 2년 거주한 것처럼 봐주어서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입니다. 2017년 8.2 대책 이후 조정대상 지역에서 매수한 주택은 2년을 거주해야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주 요건이 생겼는데 상생임대인에게는 이 2년을 거주하지 않아도 2년 거주한 것처럼 봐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번 기재부 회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이 2년을 거주하지 못하고 나간 경우에 대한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없어서 불편했던 점이 기재부의 답변으로 깨끗하게 해결된 것 같아 임대인, 임차인들에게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많이 해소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재부에서 새로운 해석을 내놓은 상생임대인 제도에서 직전 임대차 계약 2년 경과 후에 임대료 5%를 초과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임차인의 사정으로 계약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이사를 했다 할지라도 상생임대인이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거기에서 요건은 종전 임차인의 보증금 또는 임대료보다 같거나 낮은 금액으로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다면 종전 계약기간과 신규 계약기간을 합산해서 상생임대차 임대기간 2년을 충족하면 상생임대인이 가능하다는 내용으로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